서정 패키지 대표 서재민입니다.
서정 패키지의 실장 서은지입니다. 저는 지금 온라인 마케팅이랑 영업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네, 막내딸입니다.
저희는 서정 합지로 십오 년 전부터 공장을 운영해왔고 얼마 전에 이제 서정 패키지로 새로 사업자를 낸 기업체입니다. <laughs> 저희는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그 택배 박스나 칼라 박스, 패키지 박스 맞춤 제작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가족끼리 운영을 하다 보니까 다들 이렇게 욕심이 그렇게 크게 없는 <laughs> 편이라서 엄청나게 큰 고난이나 역경은 따로 없었어요.
저희 회사는 아버지 어머님의 어, 가업을 이어받아서 하고 있는 거라서 지금 사업을 시작하시는 젊은 분들이나 어, 연령대가 저희랑 비슷한 분들이랑 잘 소통하면서 박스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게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저희 부모님도 감사하고 친척들이 다 이런 비슷한 종류의 일을 하다 보니까 서로 도움도 많이 되고 또 저희처럼 이렇게 작은 회사들은 소공인 센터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저희가 이제 클라이언트랑 계속 미팅을 하고 제작을 하기 전에 샘플을 하나 만들어서 마지막 최종 미팅을 하는데 그럴 때 엄청 좋아하시면 저희도 같이 기쁘고 좋죠. 고양시에서는 완전한 가치가 있죠. 바로 백석역 근처에 있는 산업단지고 또 이렇게 많은 회사들이 있음으로써 일자리도 많이 창출이 되고 그래서 저는 고양시에는 완전 플러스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그냥 성실하게 욕심 부리지 않고 작은 거라도 열심히 하는 마인드로 다들 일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